진짜 점심에 오시는 분들이 또 저녁에 같은 날에 오시기도 하고 너무나 많은 분들이 꾸준히 찾아주시기 때문에 어, 유지가 되고 또 잘 되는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는 몰라도 육수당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은 좀 바쁘시네요.
어, 요즘에는 많이 바빠졌어요.
아,
저희가 이제 시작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어, 요즘에는 단골 손님이 엄청 많이 늘어나가지고 특히 점심시간에는 여기가 오피스 상가이다 보니까 단체 손님으로 좀 많이 오시다 보니까 특히 어, 점심에 많이 바빠요.
예, 예, 음, 아,
네.
매출이 오픈할 때보다 많이 좀 올라간 편인가요?
네, 한 네 배 정도 오른 것 같아요.
네 배 정도 더 높아질 수 있다고.
네, 네, 네. 네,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네.
여름인데도 장사가 좀,
네, 여름이 사실은 비수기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오히려 반계탕이라던가 이제 보양식 그리고 막국수 이렇게 여름 메뉴들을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겨울 못지않게 여름에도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육수당은 어떻게 알고 창업하셨어요?
육수당은 지인 통해서 국밥이라는 것은 데일리이기 때문에 어, 매 끼를 먹어도 어, 계속 먹을 수 있는 메뉴라 어, 국밥은 반드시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예, 예. 실제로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어, 실제로 해보니까 우선은 진짜 점심에 오시는 분들이 또 저녁에 같은 날에 오시기도 하고 또 육수당에서 제공하는 메뉴가 또 여러 가지이다 보니까 어, 번갈아 가면서 드시는데 또 육수가 질리지 않는 깊은 맛이 있어가지고 어, 너무나 만족해 하시고 그리고 진짜 꾸준히 너무나 많은 분들이 꾸준히 찾아주시기 때문에 어, 유지가 되고 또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바로 이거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신 건 아니었죠?
처음에는 힘들다라는 편견 때문에 그리고 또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고 이게 들쑥날쑥하면 어떨까 이런 좀 고민이 좀 많았었어요.
예,
근데 막상 시작을 해보니까 어, 정말 꾸준하게 찾아주시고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어, 너무나 감사하게도 잘 되고 있습니다.
예. 힘드시나요?
육수당밥의 장점이 회전율이 너무 좋아요. 어, 본사에서 거의 시스템적으로 곧바로 조리해서 나갈 수 있게끔 제공을 잘 해주셔가지고 들어오면 거의 오 분에서 십 분을 안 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십 석이어도 회전율이 좋고 그리고 드시는 분들도 어, 오래 기다리지 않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예. 본사 지원은 어떤가요?
육수당은 그 본사에서 제공을 해주시는 예를 들어서 시즌 상품이라던가 그리고 홍보 이런 것들이 너무 원활하게 잘 되게끔 음, 또 고객 유치를 할 수 있게끔 잘 제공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달도 같이.
네.
하시나요?
네, 배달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배달 매출도 어, 홀 못지않게 특히 어, 저녁 시간에 좀 많이 나가고 있어요.
아, 예. 아니면 창업을 할 때 뭐 꿀팁 같은 거 하나.
첫 번째도 손님, 두 번째도 손님, 세 번째도 손님인 것 같아요.
예,
니즈를 파악을 하고 제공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 저희가 조리하는 것도 있지만 매일매일 어, 반찬을 한 가지는 다른 걸로 하고 있어요.
예.
매일 오셔도 다른 것을 드시면서 좀 건강도 챙기시고, 그리고 가공식품이 아닌 항상 어, 야채나 어, 이런 류로 하고 있는데, 그 손님들께서 이 한 끼를 드시면서 만족하고 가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꿀팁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른 분이 만약에 창업한다 그러면 육수당을 추천하실 생각 있습니까?
음. 네, 추천할 생각이 있어요.
예, 예.
네, 십 점입니다.
아, 십 점이요.
네.
예. 만약에 육수당을 창업할 거를 이제 망설이고 있는 분이 있다면 주실 말씀.
음, 음. 육수당에서 판매를 하는 이 국밥이라는 것이 한국 정서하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너무나 따뜻하고, 어, 한 끼가 든든하고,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단골 고객님들을, 어, 계속 늘려나갈 수만 있다면 너무나, 어, 매력적인 브랜드이고, 또, 어, 좀 무궁무진하게 이 매출을 또 올릴 수 있는 음식점으로서, 어, 너무나 큰 메리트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다른 분들이 하신다라고 하면, 어, 저는 다른 브랜드는 몰라도 육수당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